태풍에 폭우까지 이어져 농산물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구아바 평균 가격은 한 달 전보다 3배 가까이 올랐는데요. 채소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상인에 따르면 일반 구아바 1kg 가격은 평균 한화 1,600원, 프리미엄 구아바 가격은 2,400원으로 한 달 전 1,000원보다 2배 이상 올랐습니다. 타이완 국내 농산물의 유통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제철 좋은 청과물에 따르면 7월 2일 기준 구아바 1kg의 가격은 평균 한화 912원이었습니다. 8월에 접어들며 생산량이 늘어나 8월 3일 기준 가격은 589원으로 소폭 하락했고 태풍, 폭우에 이어 생산량 감소까지 이어져 9월 19일 기준 구아바 1kg의 가격은 2,047원으로 한 달 전보다 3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差不多上无，剩差不多有两成。
한편 구아바는 타이완에서 1년 내내 출하가 가능합니다. 구아바 품종 중에서 가장 흔한 것은 진주 구아바입니다. 또 과피가 울퉁불퉁한 제왕 구아바, 속살이 붉은 홍육 구아바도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구아바 품종입니다. 한편 가을에 들어서며 가을 태풍 발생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구아바 가격 급등세가 쉽사리 진정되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